아, 우리 친구들 반가워요. 지난주에는 명절 때문에 많은 친구들이 결석을 하였는데 오늘은 정말 많은 친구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듣는 것 같아요. 너무너무 감사해요. 오늘 주보를 보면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이 있어요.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여러분 아침 안 먹고 왔어요? 우리 큰 소리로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맞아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바로 전도 생활이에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구원받기를 원하세요. 그렇다면 구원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전도사님이 세 가지의 그림을 준비했어요. 구원이란 무엇일까? 우리 첫 번째 그림을 볼게요. 지금 한 사람이 벼랑 끝에 서 있어요. 이 사람은 한 발자국만 움직이면 영원한 고통이 있는 무시무시한 지옥으로 떨어져 가요. 그런데 이 사람은 알고 보니 내가 사랑하는 친구예요. 알고 보니 벼랑 끝에 서 있는 사람이 내가 사랑하는 가족이에요. 또 이 벼랑 끝에 서 있는 사람이 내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친척들이에요. 하나님을 몰라서 인생의 그 끝, 벼랑 끝에 서 있어요. 그런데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이 벼랑 끝에서 빠져나올 수 있어요. 해방받을 수 있어요. 여기에서 우리가 구해줘야 돼요. 여기에서 구, 빠져나오는 것, 구원받는 것을 보고 우리는 구원이라고 해요. 두 번째, 구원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우산이에요. 우산은 언제 써요? 비 올 때. 우산을 왜 소용할까요? 어, 젖으면 안 되니까 비를 피하기 위해서 우산을 써요. 그런데 어느 날 나도 모르게 저주의 비가 내려요. 어느 날 나도 모르게 재앙의 비가 내려요. 어느 날 나도 모르게 고통의 비가 막 흘러내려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우산 대신에 예수 그리스도만 꼭 붙잡고 있으면 우리에게 찾아오는 저주와 재앙과 고통의 비, 고통의 비가 다 피해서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우산 대신에 예수 그리스도만 붙잡고 있으면 우리는 구원받을 수가 있어요. 세 번째, 세 번째는 빙산의 일각이에요. 사람들은 이 눈에 보이는 얼음산이 문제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물속에 보면 아주 큰 문제가 숨겨져 있어요. 뭐라고 써 있을까요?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근본 문제. 근본 문제는 마귀 문제, 죄 문제, 하나님 떠난 문제를 보고 우리는 창세기 삼 장 근본 문제라고 해요. 모든 사람들이 마음이 아픈 이유, 또 모든 사람들이 죽어서 지옥 가는 이유, 또 모든 사람들이 여러 가지의 문제로 고통당하는 이유는 바로 보이지 않는 깊이 숨겨져 있던 근본 문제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 근본 문제는 사람의 힘으로, 사람의 노력으로 해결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절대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 근본 문제는 누가 해결할 수 있을까요? 바로 구원자 되시는, 맞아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만 믿기만 하면 이 근본 문제에서 해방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어요. 여기까지예요. 이것이 바로 구원이에요. 근본 문제에서 빠져나오는 것, 모든 문제에서 해방받는 것을 보고 바로 구원이에요. 하나님은 이 구원의 기쁜 소식을 많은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원하세요. 모든 사람들에게 이 구원의 소식을 전달하기를 원하세요. 그것을 보고 바로 전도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전도는요, 선택이 아니라 전도는 필수예요. 전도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전도는 꼭 해야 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전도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첫 번째, 교회가 전도하지 않으면 교회가 문을 닫게 되어 있어요. 교회가 문을 닫으면 우리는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배 드릴 수 없어요. 교회가 문을 닫히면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을 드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함께 모여서 찬양을 드릴 수가 없어요. 이렇게 전도하지 않으면 교회는 문을 닫히게 되어 있어요. 또 우리가 전도하지 않으면 이상한 단체들이, 이상한 종교들이 우리의 교회를 사가려고 해요. 그러면 교회는 이 땅에 사라지겠죠. 또 교회가 문을, 교회가 전도하지 않으면 교회에 어린 친구들, 어린 렘넌트가 없어요. 전도사님이 코로나 터지기 전에 삼 년 전에 미국에서 미국 교회에 가서 하나님께 찬양 연주를 했어요. 그런데 정말 미국 교회가 신기한 게 있었어요. 미국 교회를 갔는데 어린 렘넌트가 한 명도 예배 드리지 않았어요. 그곳에는 하얀 머리를 하신 할머니, 할아버지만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있었어요. 예전에는 미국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전도도 많이 하고 선교도 제일 많이 하는 그런 나라였어요. 하나님께 축복받은 나라였어요. 그런데 어느 날 미국이 또 유럽이 복음을 말하지 않으니까, 전도하지 않으니까 교회에 어린 렘넌트가 없어요. 심지어 유럽에는요, 교회들이 건물은 교회인데 교회 안에 들어가면 술집으로 다 변해되어 있어요. 교회가 아니에요. 또 교회 안으로 건물 안에 들어가 보더니 밤에는 나이트클럽으로 변했어요. 나이트클럽은 무엇일까요? 술을 마시고 춤추는 곳으로 바뀌어졌어요. 이렇게 우리가 전도하지 않으면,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교회가 문을 닫고 교회가 세상의 문화 속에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이 내가 전도하지 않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나에게 어려움들이 계속 일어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계 복음화에 방향 맞춰서 살아가야 돼요. 여러분들이 공부해야 되는 이유, 또 여러분들이 건강해야 되는 이유, 또 여러분들이 숨을 쉬는 이유, 모든 것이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우리는 살아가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세계 복음화의 언약을 붙잡고 복음을 담대히 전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 세계 복음화와 상관없이 그냥 공부만 열심히 했어요. 또 전도와 상관없이 열심히 공부했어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좋은 성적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성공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성공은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없이, 세계 복음화의 언약 없이, 이 전도 없이 성공하면 어느 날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전도를 위해서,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모든 삶의 방향을 맞춰서 살아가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제는 여러분들이 전도를 생활화해야 돼요. 여러분들의 삶 속에 전도가 일상을, 일상생활이 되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가는 모든 현장이 바로 선교지예요. 여러분들이 왜 광주 지역에 살고 있을까요? 또 왜 여러분들이 나주에 살고 있을까요? 또 어떤 친구는 왜 전주에 살고 있을까요? 바로 내가 있는 모든 현장이 바로 하나님이 보내신 선교지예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왜 천단에 살고 있을까요? 또 어떤 친구는 어, 화정동, 또 농성동에 왜 살고 있을까요? 또 하나님은 왜 마음초등학교를 다니게 하셨을까요? 또 하나님은 왜 농성초등학교를 다니게 하셨을까요? 또 하나님이 제석초등학교를 왜 보내셨을까요? 바로 내가 가는 모든 현장이 복음 전할 선교지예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왜 열심히 그렇게 태권도 학원을 다닐까요? 또 왜 열심히 의인이는 피아노 학원을 다닐까? 또 어떤 친구는 왜 열심히 영어 공부를 할까요? 수학 학원을 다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통하신 선교지, 선교 현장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향한 반드시 전도 계획이 있어요. 하나님이 그곳에 전도 현장으로 여러분들을 그곳에, 그 동네, 그 지역에, 그 학교에, 그 학원에 보내주셨어요. 우리는 그곳에서 세계 복음화 해야 할 현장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는 모든 발걸음은 어디다? 내가 선교하는 선교지라고 생각해야 돼요. 그러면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무엇일까요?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전도 대상자예요.
전도 대상자는 내가 전도하고 싶은 사람을 보고 전도 대상자라고 해요. 여러분들 주위에 보면 자세히 살펴보면 아직도 하나님을 몰라요. 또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내가 복음을 전하고 싶은 친구나 사랑하는 가족이나 또 친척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이 전도하고 싶은 사람을 위해서 진짜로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느 날 정확한 시간표에 만나게 해주시고 또 복음을 선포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루어 나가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는 모든 현장은 복음을 전할 나의 선교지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나는 모든 친구들, 또 사랑하는 모든 가족들은 내가 전도해야 될 대상자예요. 우리는 이거를 기억하고요. 우리는 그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만나는 모든 현장에 우리가 선포해야 될 것이 있어요. 무엇을 선포해야 될까요? 바로 우리는 구원의 길을 선포해야 돼요. 여러분들의 수준에 맞게끔 전도사님이 필리핀 선교 캠프 가서 배워왔어요. 바로 일 분 구원의 길이에요. 여러분들이 오늘은 전도사님이 여러분들에게 일 분 구원의 길이 어떤 건지 보여줄 거예요. 그리고 돌아오는 겨울 수련회 때 우리 함께 그려보고 함께 연습을 해볼 거예요. 처음에는 이 구원의 길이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계속 연습해보고 함께 그려가보면 이 복음이 어느 날 정리돼요. 그리고 이 복음이 정리되면 내가 자신감을 가지고 담대하게 모든 만나는 사람들에게 모든 현장에서 복음을 선포할 수 있어요. 자, 구원의 길, 일 분 구원의 길 시작할게요. 어, 종이가 있는 친구들은 함께 준비하면서 따라가 볼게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어요. 인간을 만드셨어요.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할 때 행복해요. 다시 읽어줄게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어요. 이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할 때 행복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마귀에게 속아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이 땅에서 불행 가운데 살다가 죽어서는 영원한 고통이 있는 지옥으로 가게 되어요.
그런데 사랑에 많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요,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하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누구든지 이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속에 영접하면 불행이 아닌 행복한 삶을 살다가 죽어서는 영원한 행복이 있는 천국으로 가게 되어요. 이 시간 저랑 함께 영접 기도를 따라 할게요. 이것만, 이 일 분 구원의 길만 모든 사람들에게 전달하면 되어요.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은 바로 이 복음을 담대히 선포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전도사님이 여러분에게 일 분 구원의 길이 무엇인지 소개하고 알려주었어요. 우리 겨울 수련회 때는 여러분들이 같이 그려보고 같이 배워보는 그러한 시간들을 가질 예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하나님께서는요, 복음만 전하는 교회, 또 복음만 전하는 렘넌트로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는 모든 현장이 복음 전할 선교지요. 그리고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전도해야 될 대상자임을 기억하고 전도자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번 주에도 미션이 있어요. 우리 미션 함께 참 살펴볼게요. 미션 보여주세요. 자, 첫 번째 미션은 우리 여자친구들만 우리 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여자 목소리가 크나 남자 목소리가 크나 전도사님이 들어볼 거예요. 자, 여자친구들 준비됐죠? 합니다. 시작! 아까 복음 십오 절 말씀 매일. 오, 여자 목소리가 엄청 우렁찼어요. 자, 질 수 없다. 자, 두 번째 미션. 자, 우리 남자친구들이 씩씩하게 용감하게 읽어주세요. 자, 배에 힘주고 시작. 동지 잘 모으기. 어, 좋아요. 이것을 잘 모으면 우린 삼 개월 뒤에 멋진 시상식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일 학년 친구들은 지금부터 차곡차곡 잘 모아주세요. 알겠지요, 하민이? 알겠죠? 자, 이 미션을 잘 기억하고 이번 주에도 전도 생활을 누리는 우리 멋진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기도해요. 기도손, 기도는. 자, 기도 준비가 안 된 친구들이 있어요. 자, 기도 준비됐을까요? 기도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우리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복음이 사라져가는 이 시대에 우리를 복음 전하는 전도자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렘넌트들이 가는 모든 현장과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증거하는 전도자의 여정을 걸어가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